안녕하세요. 온수필름입니다. 오늘은 후지필름 도쿄 서밋 삼 박 사 일간의 여정을 브이로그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영상을 아주 많이 담아와서 끝까지 보시면 아마 간접 경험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함께 보시죠.
네. 두 분 찍어도 되죠? <laughs> 니노님, 니노님 알죠? 여긴 후지 관계자님들.
아직 어색어색하죠? 일본 항공사 잘 비행기를 타고 일본에 도착을 했습니다. 날씨가 흐린 것 같아요. 앞으로도 계속 나오겠지만 앞에 가고 있는 이 예술 작가님만 잘 따라다니면 어딜 가도 살아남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카사카 하면은 저기 되게 교통이 되게 좋은 게 신주쿠도 가깝고 롯본기도 가깝고 뭐 긴자도 가깝고.
도쿄 타워가 보입니다. 지금 가는 곳이 오타니 호텔이라는 곳인데 우리나라로 치면은 청담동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뭐 여기 땅도 엄청 비싸다고 들었고, 근데 보통 브이로그가 이렇게 말은 안 하고 대부분 자막으로 하잖아요. 근데 제가 이렇게 말을 하는 이유는 제가 뭐 다른 컨텐츠도 그렇고 출근길이나 퇴근길에 그냥 들으면서, 생각 없이 들으면서 보면 좋겠다 해서 이렇게 항상 녹음을 합니다. 숙소에 도착을 했고요. 일 인실입니다. 오 성급 호텔이라고 하는데 일 인실에 이렇게 트윈으로, 아, 후지필름에서 나중에 뭐 얼추 계산을 해보면 한 명 한 명한테, 그러니까 저한테 정말 큰 돈을 지불했더라고요. 투자라고 해야겠죠? 이곳이 복도입니다. 다 붙어 있어요. 다른 작가님들하고. 이제 어디 갈 거냐면은 예술 작가님하고 지하철 타고 마츠야 긴자라는 백화점으로 가려 합니다.
아, 이제 야생에 던져졌어.
이때가 가장 설렜던 것 같아요. 일본에 왔다라는 게 체감이 되는 순간?
예술 작가님이 일본말로 열심히 대화하는 것 같지만 번역기를 열심히 돌리고 있는 중입니다.
성공한 소감이 어떠세요?
여기서 문제가 생기는데 오즈모 포켓 쓰리가 말을 안 들어요.
네, 일단
일단 마츠야긴자 백화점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 백화점에 온 이유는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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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와, 짱이다 짱이다. 진짜 많아. 헉, 나 수브이 사야 되는데.
엄청나게 많은 중고 카메라를 일 년에 두 번 전시하고 판매를 하는데 그런 곳에 왔기 때문이죠.
뭐 찾았어요?
여러분, 번역기에 말할 때는 저렇게 자신감 있게 말을 해야 돼요. 이제 저녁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 숙소로 돌아왔습니다.
진짜 차들이 너무 귀엽다.
무사히 돌아왔다 이거죠. 어, 이걸 믿으실지 모르겠는데 지금 먹게 될 이 한 끼가 어, 이십만 원이라고 해요. 참, 아, 이런 호사를 누려도 되는지. 아, 오즈모 포켓 쓰리를 리노티비님께서 고쳐주셨어요. 지금 보고 있는 이 스키야키? 딱 봐도 부드러워 보이죠? 음, 정말 맛있었습니다.
한 잔에 만 사천 원.
이게 가장 기분이 좋았는데 이제 저 X 배지를 달고 이 목걸이를 걸고 활동을 하게 됩니다. 편의점을 갔다가 이렇게 일 일차가 끝납니다. 날이 흐린데요. 일단 일찍 산책을 나가봤습니다. 여기가 어딘지 이름은 까먹었는데 사람들이 엄청 많이 조깅을 하더라고요. 아침 조식을 먹으러 가야 되는데 또 예슬님이 보이죠? 이게 조식 쿠폰이고 조식의 메뉴들, 뭐 흔한 야채와 뭐 빵, 음료, 그래도 또 잘 되어 있었어요.
브이로그 하면서 밥 먹을 때는 꼭 이런 앵글로 촬영하더라고요. 저도 해봤어요. 일본 티비를 틀어놔야 일본에 있구나를 체감하게 되죠. 그리고 그런 친구들 있죠. 거울샷 찍는데 저렇게 방해하는 친구들.
이거 봐요, 이거 봐. 아이고, 안녕하세요. 이거 봐, 장난 아니네.
봐봐.
하늘 찍어봐요.
와, 날씨가
진짜 예쁘다.
그쵸?
진짜 좋았어요. 그리고 엄청 더웠어요. 진짜 여름. 여기가 서밋 하는 행사장의 바로 옆에 있는 후지필름 일본 직영점이었어요. 다들 촬영하느라 정신이 없죠?
우와.
여기가 내부입니다. 갤러리도 마련되어 있고요. 아주 인기 많았죠? 이분은 후지필름 카메라의 역사와 또 기술을 설명해 주셨습니다. 열심히 멋있었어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보, 보.
점심 메뉴 팀을 나눈 거였고요. 어, 역시 인싸들은 다릅니다. 아, 날씨가 너무 좋고 정말 반팔만 입기에 너무 좋은 날씨였어요. 스타벅스를 안 갈 수 없죠. 음료를 기다리면서 한 번씩 인터뷰를 하고, 전 곧 죽어도 아이스 라떼입니다. 원툴이에요. 전 양식을 먹기로 했습니다.
왜 자꾸 일본인 척해요?
이제 서밋 행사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서밋과 관련된 정보는 제가 따로 영상을 이미 올려놨어요. 꼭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 만드는 게 아, 쉽지 않더라고요.
오. 오.
엑스백십 동시통역으로 진행됐고요. 이제 체험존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엑스백십 실버고요. 참 카메라라는 게 아, 이렇게 네모나게 생긴 게 왜 이렇게 예쁘게 느껴지는지 전 그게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예슬님 텐션 떨어지만 빠이빠이 한번 해주세요. 서밋 안녕.
오늘 행사가 다 끝난 게 아니고요. 이제 숙소로 갔다가 연회장으로 갈 겁니다. 또 맛있는 저녁이 기다리고 있고 또 특별한 경험이 기다리고 있어요. 여기 앞에 가고 계신 지금 기침한 분이 예술 작가님이요. 누군지 못 알아봤어요. 본토 이라샤이마세. 정말 많은 사람들이 모였는데 유튜브에서 보던 분들도 많이 있더라고요.
나중에 모자이크 해주세요.
커미님 옆에서 보는 커미님 영상.
I think you already enjoy. I very often you can do at home.
Thank you very much for your opening remarks. And Mark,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Okay, so in their morning practice, they also do squats.
갑분싸 스모예요. <laughs> 후지필름이 많은 준비를 했죠.
Are you okay?
스웨덴 작가님이었던 것 같은데 한번 오시더니 떠나지 않더라고요. 거의 박찬호 선수급이었어요.
리셉션 파티도 끝.
아직도 <laughs> 도쿄의 밤입니다. 이렇게 이 일차가 마무리되는 게 아니라 이제 또 나갈 거예요. 지하철 타고 신주쿠로 가서 지인들을 만날 겁니다. 밤에는 자유시간이에요. 다 같이 나가기로 했어요. 신주쿠까지.
코닥을 입고
아, 이거 일본에서 만나니까 막 되게 괜히
<laughs> 레알.
아니, 둘이 오늘 얼마나 얼마나
여기서 만나니까 너무 반가운 거 있지. 아, 나도 오는 길에 오는 길에 설레이는 거야.
그러니까 배로 배로 반가워.
<laughs> 네가.
신기해. 아, 지금 찍고 계신 거예요?
어, 이분은 규현님 맡은 영상에 자주 등장하시는, 그리고 우리 웹툰 작가 신희철 작가님.
자주는 아니고요. 안녕하세요. <laughs> 진짜 작가님.
<laughs> 네, 진짜 작가님.
여기가 진짜 작가님이.
네.
후지필름의 커스텀을 이게 약간 모델 웃기려고 해놨는데 효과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아, 아.
<laughs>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스이카가 들어가요?
작가님 내일 뵐 수 있으면 봬요.
예예, 내일 보시죠.
바이바이.
이것도 거의 제가 예전에 한 삼, 사만 원은 했거든요. 이 정도 크기면은. 근데 만 원이면 사죠.
아, 이거 휘봉님 와야겠는데?
아, 휘봉님 삿포로 갔다 오시면서 많이 사셨대요.
휘봉님 여기 와야겠는데? 휘봉님?
그죠?
휘봉님 보고 있나?
진빔도 한 일 인, 일 인치.
응. <laughs> 바이요.
별로 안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들어가세요.
음. 내일 볼 수 있으면 봐요.
네, 내일 오, 시간 내면 오세요.
바이. 바이.
이제 일행을 다시 만나서
시간을 말해줘야죠. 지금 시간.
지금 열두 시 팔 분. 일본에서 막차 타는 이 특별함.
너무 힘들어요.
<laughs> 어쩌다 이렇게 늦게 오셨나요?
돈키호테.
<laughs> 돈키호테.
돈키호테 가지 마세요, 여러분.
<laughs>
우리 패밀리마트까지는 클리어해야 돼.
깡패 만나는 거 아니겠지? 차 온다, 차 온다. 아, 근데 길이 이쁘다.
약간 전쟁에서 계속 돌아오는 것처럼.
이제 진짜 이 일차의 하루가 끝났습니다. 불과 일주일 전인데 아, 그립습니다. 일본의 농심 튀김우동 같은 컵라면을 먹고 잤습니다. 삼 일차 영상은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